카페스타 717 이상 증상인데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조치를 한다. 방법입니다. 뭐냐면, 자, 전원을 껐다가 키든 그럴 때 기계는 계속 움직이는 소리는 나요. 그런데 우리가 음료를 뽑을 수 있는 그런 메뉴, 지금 그 화면이 떠야 되는데 그 화면이 안 뜨고 계속 준비 단계만 반복적으로 되는 건데, 뭐냐면 얘 옆에 보시면 브로맥이 계속 움직입니다. 이거를 보통 확인을 하시려면 문이 열려있는 상태에서는 작동이 중단이 되니까 여기가 요 문이 닫혀 있다라고 감지를 해주는 스위치가 하나 들어 있어요. 그러니까 아무거나 너무 세게 누르면 또 망가집니다. 이것도 살짝 이거를 눌러주시고 뭐 젓가락으로 살짝 누르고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. 보면 요 추출기가 계속 반복적으로 움직일 거예요. 그 이유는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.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일단은 이 상태에서 브로맥을 일단 빼야 돼요. 빼야지 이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. 빼는 방법은 지금 요 상태, 요 지금 문을 닫혀 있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을 때는 지금도 움직이고 있는 상태예요. 이거를 빼시고 전원을 끕니다. 전원을 끄시고 우리 추출기를 강제 조정할 때 사용하는 방법을 사용하셔서, 자, 왼쪽 상단을 누르신 상태에서 지금 우리 추출기를 그때 빼는 방법, 예를 들어서 안 빠질 때 강제 조정해서 빼는 방법을 설명드렸듯이 이 방법을 이용하셔서 일단 추출기를 기계에서 분리를 합니다. 안 돌아가죠? 여기서 한 번, 두 번 이렇게 되면 빠집니다. 일단 빼셔서 보시면 요 안에 원두 가루가 아주 돌덩이처럼 단단하게 들어가져 있는 경우입니다. 요 안에 이거는 그냥 물로 씻어도 이게 제거가 안 돼요. 이럴 때는 뭐 젓가락이나 뭐 이런 거를 파서 파내야 됩니다. 이 안에 원두가 돌덩이처럼 단단하게 다져져 있어서 아까 그 증상처럼 계속 반복적으로 뱉어내야 되는데 그 안에 또 있으니까는 계속 자리 잡고 있어서 얘가 계속 반복적으로 움직였던 겁니다. 그럴 경우에는 추출기를 기계에서 분리하셔서 여기에 있는 원두 다 제거하시고 다시 역순을 끼워 사용하시면 됩니다.